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최근 서울 부동산 매도자 중 50대, 60대는 그 비중이 줄고 있는데 70대는 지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 부동산 매도자 중 50대와 60대의 비중은 2020년 45.5%, 2021년 47.8%, 2022년 50.2%로 꾸준히 늘었다가 2023년 44.7%, 2024년 7월 말 기준 44.8%로 2년 전보다 5%포인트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60대의 매도 감소도 뚜렷합니다. 서울 부동산 매도 거래에서 60대가 차지하는 비중은 2022년 약 23%에서 올해 20.1%로 낮아졌습니다. 서울 부동산 매도자 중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한 50대는 2020년에서 2022년 사이 26%대를 유지하다 올해 24.7%로 소폭 줄었습니다. 반면 70대 이상 매도자는 2020년 10%, 2021년 11%, 2022년 14%, 2024년 15%로 5년간 증가세입니다. 서울 집합건물 소유권 이전 등기 매도인 현황에서 집합건물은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상가 등 호실별로 별개 구분 소유권이 있는 부동산을 뜻합니다. 반면 같은 기간 50대에서 70대의 서울 부동산 매수 비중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60대는 11.9%에서 11.2%로, 70대는 5%에서 4%로 매수 비중이 줄었습니다. 오히려 50대는 2년 전 22.5%에서 올해 23.3%로 소폭 매수 비중이 늘었습니다. 현실적으로 은퇴 시기에 접어드는 50대, 60대는 현금을 확보하기 위해 현재 집을 팔고 가격이 낮은 주택으로 이사하는 다운사이징 경향을 보입니다. 그런데 최근 2년간 매도보다는 보유를 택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고령화 속도가 빨라지면서 은퇴 시기에 도달한 50대, 60대의 매도 물량이 쏟아질 것이라는 예상이 있었지만 실제로는 50대, 60대의 부동산 매도는 줄어들었습니다. 현실적으로 직장을 퇴직한 후 50대와 60대는 일을 계속하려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보면 은퇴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서울에 머물러야 하는 것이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70대가 되어야 자산을 정리하는 상황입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